2024년 5월 3일과 10일 2024년도 1차 이차전지 현장학습이 충북에너지산학융합원에서 성황리에 개최되었습니다. 이번 이차전지 현장학습은 이차전지에 대해 배우고 직접 실습해 봄으로써 많은 기회를 제공하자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배터리에 대해서 수업을 듣고 있는데 수업만 듣다가 이제 여기 와서 직접 실습을 한다니까 그게 가장 기대되는 것 같습니다.
이차전지를 배울 기회가 많이 없었는데 이번 기회에 이차전지를 처음으로 배울 수 있는 기회를 가질 수 있던 점이 가장 기대됐습니다.
에너지를 저장하고 사용할 수 있는 이차전지 산업은 자율주행 그리고 로봇 또 AI 등 다양한 분야의 근간이 되는 사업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차전지를 공부하는 학생들에게는 많은 기회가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이차전지 관련해서 열심히 공부를 하셔서 이 기회를 잡았으면 좋겠습니다.
실습으로 직접 실전 경험을 쌓을 수 있었던 점이 가장 좋았습니다. 실습과 교육들이 준비되어 있으니까 편하게 들으시고 많은 경험을 쌓아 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학부생으로서 이런 경험을 해볼 기회가 별로 없는데 학교 차원에서 이런 기회를 마련해주니까 좋은 것 같고 꼭 와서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충북에너지산학융합원에서 열린 2024년도 1차 이차전지 현장학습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앞으로도 이차전지 혁신융합대학 사업단 활동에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